네, 치열한 순위 다툼이 펼쳐지고 있는 창원 도움 경륜장입니다. 이어지는 경주 우수급 결승 경주인 제사 경주입니다. 대열은 사 번, 칠 번, 육 번, 이 번, 일 번, 삼 번, 오 번 순으로 이 코너 통과했습니다. 자, 이번 결승 경주는 천호성, 이육동 선수를 제외한 다섯 명의 선수들이 올 시즌 처음으로 결승 경주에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자, 모처럼의 기회를 잡은 만큼 치열한 경합이 예상되는 이번 경주. 자력 승부 능력을 갖춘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과연 누가 먼저 주도권을 잡아 나갈지도 흥미롭게 지켜보겠습니다. 자, 일 번의 황영근 선수가 대열 선두의 자리를 잡았고 삼 번의 천호성 선수가 대열 두 번째 자리로 들어갔습니다. 자, 바깥쪽 사 번의 김광호 선수, 안쪽에는 칠 번의 이육동, 뒤쪽에는 오 번 김두용 선수와 육 번의 오기호, 이 번의 김주환 선수 삼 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 자, 대열 세 번째로 들어가는 칠 번의 이육동 선수, 이번 주 첫날은 추입으로 우승, 어제는 긴거리 선행 승부로 우승을 기록했습니다. 지난주 광명 결승에서는 육 위에 그쳤지만 오늘 결승은 이육동 선수가 득점이 가장 높습니다. 어떤 성적을 기록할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육동 선수 뒤쪽에는 삼 번의 천호성 선수가 있습니다. 이번 주 첫날은 추입으로 우승, 어제는 젖히기 승부로 우승을 기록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뒤쪽에 있는 육 번의 오기호 선수, 이번 주 이틀 연속 젖히기 승부를 펼쳤습니다. 첫날은 이 위를 기록했고 어제는 우승을 기록했던 육 번의 오기호 선수, 오늘 어떤 전략을 펼칠지 지켜보겠습니다. 선두는 일 번의 황영근 선수, 이어서 사 번의 김광호, 뒤쪽에는 칠 번 이육동 선수와 삼 번의 천호성, 뒤쪽에는 육 번 이기호 선수와 오 번의 김두용, 이 번의 김주환 선수. 아직까지는 순위 변동 없이 이제 삼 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 자, 바깥쪽 사 번의 김광호 선수 스퍼트 시작합니다. 사 번의 김광호, 뒤쪽에는 칠 번의 이육동 선수와 삼 번의 천호성, 뒤쪽에 있는 육 번의 오기호 선수 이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사 번, 칠 번, 일 번, 삼 번, 육 번 선수 일 코너 통과했습니다. 선두는 사 번의 김광호 선수, 마크하는 칠 번의 이육동과 바깥쪽 젖히기를 시도하는 삼 번의 천호성과 뒤쪽에 있는 육 번의 오기호 선수 이제 사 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 자, 앞서 나오는 칠 번의 이육동 선수입니다. 칠 번의 이육동 이어서 삼 번의 천호성, 칠 번, 삼 번 뒤쪽 일 번.